<laughs> 근데 머리가 무슨 일이에요?
아, 답답하네요, 그냥.
답답하네요.
네.
아니, 얼마 전에 제가 출근을 했는데 제가 머리 예쁘게 해줬거든요? 아니, 호섭이 같이 하고 온 거예요. 너 머리 잘랐어? 이렇게 하니까 뭘로 잘랐다고?
주방가위.
<laughs> 레오가 요즘 입사를 한 지 한 삼 개월 정도 지나서 좀 열의가 있어서 그런지 시각 포기 커트 앞머리를 일부러 멋있게 해줬는데 자기가 작업을 할 때 잘 안 보인다 그러면서 앞머리를 주방가위로 자르고 온 거예요. 그래서 결국 이렇게 <laughs> 머리를 주방가위로 자르고 나서 되게 닮은 캐릭터들이 많아졌어.
초코송이?
초코송이. <laughs> 그래서 약간 초코송이, 삼각김밥 이런 쉐입들이 진짜 얼굴을 좀 안 예쁘게 보이게 하는 것 같아서 오늘 초코송이 탈출, 삼각김밥 탈출 헤어스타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준비되셨나요? 준비되셨나요? <laughs> Ready, go!
준비됐습니다.
짠! 레오 이렇게 머리 변신하고 나왔습니다.
어.
레오가 한 시술이 소프트 컷이랑 두상 교정펌, 다운펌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했거든요. 레오야 만족해?
삼각김밥에서 탈출했어.
<laughs> 레오 머리가 여기가 되게 꺼져 있어요. 근데 옆에가 튀어나오고 이렇게 하신 분들은 여기가 꺼져 있어서 스타일이 안 사는 게 좀 문제거든요. 왜냐면 요즘 남자 머리 스타일은 옆쪽을 각을 이렇게 좀 살리는 게 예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중간이 볼륨이 없는 분들은 그 부분을 두상 교정펌이라 그래서 뿌리를 약간만 들어주는데 모양을 원하는 곳만 픽을 해가지고 살려줄 수 있는 게 두상 교정펌이에요. 그 레오 같은 경우에는 딱 여기 요 띠로 되어 있는 부분을 이렇게 살려줘서 뒤에 두상도 예뻐 보이게, 그 다음에 여기 꺼져 있는 부분도 살려주니까 볼륨이 많이 살았고, 그러면서 여기 소프트 컷으로 슬림하게 하면서 다운펌으로 여기를 딱 정리를 해가지고 오히려 여기를 깔끔하게 하니까 밑볼륨은 더 살아 보여서 삼각김밥 같은 모습에서 반대로 밑볼륨이 살아있는 스타일로 바뀌었어요. 이렇게 약간 긴 머리 리프컷 같은 느낌으로 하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렛나루는 남기면서 귀 뒤쪽에 이 부분을 좀 길게 해가지고 이렇게 귀 뒤로 넘기면 깔끔하게 여기 라인이 넘어가서 더 좋거든요. 네, 그런 느낌으로 레오도 기른다고 하니까 앞으로 레오 헤어스타일 많이 지켜봐 주세요.
이번에 약간 휴가를 가는데 삼각김밥은 도저히 갈 수 없다 해가지고 이렇게 헤어 볼륨 보정을 이렇게 해봤거든요. 제가 했지만 정말 뿌듯합니다. 그럼 다음에도 또 재미있는 스타일링으로 돌아올게요. 제이나였습니다.
안녕.
안녕.